제작진이 달려간 곳은 부산광역시 연제구. 요즘 부산에서 핫한 음식이 있다는데. 정갈하면서도 조용한 매장. 그런데 여기저기서 새어나오는 연기? 궁금함을 안고 손님상을 살펴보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아니, 아직 음식이 안 나왔나 보죠?
음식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안에 지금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요.
음식이 익어가고 있다는 이 수상한 나무 상자. 아무래도 꾼을 만나봐야겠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혹시 저 손님 상위에 있는 저 통이 뭐예요?
네네. 아, 저거는 세이로무시용 찜기입니다.
세이로무시요?
네네. 세이로무시는 저희 한국말로 편백찜이란 뜻인데, 편백나무 틀 안에 고기, 해산물, 야채를 넣어서 수증기로 쪄서 먹는 웰빙 음식입니다.
맛과 건강을 모두 담은 웰빙 요리 편백찜. 푸짐한 정성을 대접하다 박승현 꾼. 빠른 음식, 빠른 배달. 그 어느 때보다 속도가 중요한 이 시대. 그래서 때로는 천천히 맛보는 정성 가득한 식사가 더욱 진가를 발휘하기도 하는데요. 꾼이 선보이는 이것이 바로 그런 음식이랍니다.
보통 흔히 알고 계시는 샤브샤브 같은 경우는 국물에 적셔 먹는 음식이지만, 저희 이제 편백찜은 고기, 해산물, 야채를 수증기로 쪄서 삼합식으로 싸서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웰빙으로 즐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
싱싱한 제철 해산물과 고기, 채소를 한자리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편백찜. 다른 조리 방법 없이 그 자리에서 쪄먹기 때문에 더욱 건강한 음식인 셈인데, 보면 볼수록 궁금해지는 편백찜의 매력, 대체 무엇인가요?
맛도 좋고 비주얼도 너무 좋아가지고 네, 확실히 대접받는 기분도 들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양한 종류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편백찜의 인기로 말할 것 같으면 요즘 같은 불경기에도 예약을 하지 않으면 맛보기가 힘들 정도.
금요일이나 주말 같은 경우는 예약을 안 하고 오시면 좀 오래 많이 기다릴 수도 있어요. 이런 날은 주방도 하루 종일 바빠요.
어마어마한 인기의 편백찜, 그 비결을 지금 공개합니다. 주방에 들어가니 재료 손질이 한창. 가장 먼저 깨끗이 손질된 채소들, 이게 다 몇 가지인 거죠?
저희는 배추하고 단호박, 가지, 당근 등 18가지 채소가 담기고 있습니다.
신선한 채소들을 정갈하게 편백나무 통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은 육류 차례. 이베리코 목살과 와규 차돌박이가 먹기 좋게 썰려 담기는데요.
아무래도 찜으로 싸서 드셔야 하기 때문에 얇게 썰어서 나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문득 생긴 궁금증 하나. 왜 많은 방법 중에 편백나무 통을 사용하는 건가요?
편백나무 통을 찜기에 올려서 쪄내면 피톤치드 향이 같이 올라와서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일석이조인 거죠.
건강까지 책임지겠다는 포부에 걸맞게 신선한 해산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산하면 빠질 수 없는 해산물, 각종 조개류와 전복, 문어까지. 수족관에서 막 건져 올려 즉석에서 손질해 담는 것이 포인트라고요.
이제 뭐 낙지, 문어, 그다음에 곰정가리비, 키조개 뭐 이런 각종 해산물들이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즘엔 이제 제철인 딱새우가 철이라 딱새우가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보이시나요? 살아 움직이는 해산물의 싱싱함 한눈에도 느껴지네요. 그런데 설마 이게 모든 준비의 끝이라고요? 너무 단순한 거 아니에요?
사실 이렇게 신선한 재료들을 발주를 넣으면 다 본사에서 보내주는 시스템이라 아무리 재료가 많아도 빠르게 받을 수 있고요. 특히 해산물은 부산 해안가 협력업체들을 통해서 신선도 역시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음식을 잘 모르는 초보여도 쉽게 배워서 하실 수 있습니다.
편백나무에 정성 가득 담겨 손님상으로 나가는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들. 음식이 나왔으니 한바탕 카메라 세례가 쏟아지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찜에 들어갑니다. 이 독특한 모양의 편백찜기도 눈에 띄네요.
이 찜기는 본사에서 특허를 낸 제품입니다. 100도에서 쪄내는 것이 중요하고 손질이 끝이 나면 직원분들이 80도로 맞춰 드시는 동안 음식이 식지 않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이 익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15분에서 20분. 기다리는 지루한 시간 동안 각종 에피타이저부터 사이드 메뉴까지 즐기고 있다 보면 어느새 푹 쪄진 음식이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야말로 비주얼 폭발! 풍성하고 먹음직스러운 편백찜의 자태, 와 정말 맛있겠어요. 이제 숙련된 직원들의 능숙한 손질로 이어지는 것은 이곳만의 서비스. 바로 손님들에게 직접 채소, 고기, 해산물 쌈을 싸서 맛볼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건데요.
맛있겠다.
보통 고기도 잘 안 구워주는 데 가면 잘 안 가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약간 그런 느낌?
손님이 오시면 가실 때까지 손님들 대접해드리고 손질도 해드리고 정성스럽게 모시고 가는 게 저희 가게의 컨셉이다 보니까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의 맛을 두 배로 살려주는 소스 삼총사와 함께 맛있는 편백찜을 즐기기만 하면 되는 것. 취향 따라 입맛 따라 다들 맛있게 드시네요.
고기가 느끼할 줄 알았는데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깔끔하고 질리지 않는 맛인 것 같아요.
야채와 그 고기에서 육즙이 확 나오면서 아주 풍부한 맛이 느껴졌어요.
맛있고 예, 담백하면서 부드럽고 우리 같이 뭐 나이 든 사람 먹기도 엄청 편안하고 좋네요.
손님들이 만족스럽게 식사하는 모습을 보면 일에 대한 가장 큰 보람을 느끼게 된다는 꾼인데요.
이제 직원분들이 손질을 해주시면 이제 직원분들한테 팁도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이제 저희 가게가 서비스가 좋구나, 친절을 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저희 가게가 진짜 제대로 서비스가 잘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감사합니다.
신선하고 퀄리티 있는 메뉴와 진심이 담긴 수준 높은 서비스까지. 이곳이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매출은 달에 한 1억 2천 정도 나왔습니다.
아, 요즘 시기에 1억 2천이면 엄청난 거 아닌가요?
맞죠. 감사하죠.
이러한 꾼의 노력과 더불어 큰 시너지를 일으키는 건 손님들을 위한 진정성 있는 마음이 장사의 가장 큰 미덕이라는 브랜드의 철학이라고 하네요.
저희가 음식 맛만 있었다면 여기까지 못 왔을 겁니다. 저희 직원분들의 친절함이 더해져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진심을 다해 손님을 만나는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소중하다 말하는 꾼. 그런 꾼이 생각하는 성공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성공은 손님 한 분 한 분이 저희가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게 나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 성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식을 대접하는 데 있어 정성보다 값진 것이 또 있을까요? 꾼의 진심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해주길 기대할게요.